빈예서의 음악 경력을 지원하기 위해 이미자는 빈예서에게 상당한 금액을 선물했습니다. 그것은 이미자가 빈예서에게 준 마지막 선물입니다. 그러나 이미자의 딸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미자가 왜 빈예서에게 특별한 애정을 보일까요? 23일 진주에서 치러진 빈예서의 단독 팬미팅이 1000석 정도 되는 경상국립대학교 컨벤션 센터 자리가 모두 매진되고도 모자라 무려 1200명의 팬들이 팬미팅 장소에 몰리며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빈예서의 티켓 파워를 다시 한번 대중들에게 알리게 되었는데요. 빈예서는 첫 팬미팅 겸 미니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감동적인 소감을 전하기도 했는데, 더하여 12곡이나 되는 노래를 통해 그동안 빈예서의 무대를 그리워했을 팬들에게 만족스러운 추억을 남기며 거의 미니 콘서트와 같은 구성으로 팬미팅 시간을 알차게 채웠다고 하는데요. 특히 마지막 엔딩곡이었던 모정은 빈예서의 서정적인 감성이 잘 표현되는 무대로 많은 팬들의 가슴에 감동을 남기며 역시 감성장인이라는 감탄을 이끌어내기도 했죠. 빈예서의 팬미팅은 1인당 5만원이라는 참가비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는데 좌석이 매진된 것으로 봐서 이번 팬미팅으로 빈예서가 벌게 된 수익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실 텐데, 간단하게 계산해봐도 이번에 빈예서가 벌게 된 수익은 5천만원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빈예서는 첫 단독 팬미팅 수익금인 5천만원을 받자마자 어디론가 달려갔다고 하는데 무슨 상황이 벌어진 것일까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공개된 빈예서의 팬미팅 현장을 보면 특히 기억에 남는 장면은 빈예서가 아버지와 함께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부르는 모습입니다. 빈예서의 아버지는 가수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부르면서 빈예서를 안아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이는 정말 감동적인 장면으로 무대의 마지막에는 아버지와 딸이 손을 꼭 잡고 포옹하는 모습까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효녀 빈예서는 아버지가 노래를 부르다가 울컥하는 모습을 보이자 무대 뒤에서 나와 아버지의 손을 잡고 안심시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매우 감동적이고 대견한 장면입니다. 사실 빈예서의 팬미팅 장소가 결정되었을 때 4층이나 되는 넓은 공간을 모두 채울 수 있을지 팬들 사이에서는 걱정하는 목소리가 틀리기도 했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아무 걱정하지 않아도 됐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죠. 공연 시간이 다가올수록 팬들은 엄청나게 몰려들었고 마침내 무대에 올라간 빈예서는 좌석을 꽉 채운 팬들을 보며 감격한 마음을 참지 못해 평평 울며 인사를 했는데요.
이번 팬미팅에서 빈예서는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그 작은 어린아이의 몸으로도 무대를 꽉 채워 팬들의 눈을 사로잡았고 덤으로 아빠와 할머니의 빈예서에 대한 애정이 가득 담긴 노래까지 틀을 수 있어 팬들에게는 더더욱 뜻깊었던 시간이 되었을 거라고 예상하는데, 팬미팅이 끝난 뒤 빈예서의 팬들은 팬카페를 통해 뜨거웠던 현장에 감동을 서로 나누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죠. 빈예서가 트롯 여왕이 되는 그날까지 응원하겠다. 순수한 예서 공주의 표정과 목소리 너무 좋았다. 항상 멋진 예서 공주님 팬미팅을 축하합니다 등 진심 가득한 팬들의 반응에 더해서 이번 팬미팅에 참석 못한 팬들의 아쉬운 목소리도 더해졌습니다. 영상으로라도 꼭 보겠다. 다음에는 TV에서 볼 수 있길. 빈예서 전국 투어 해라 등의 의견이 적극적으로 표현되며 이로써 빈예서의 이후 콘서트 일정에 대한 기대와 궁금증도 자연스럽게 생겨났습니다. 첫 번째 단독 팬미팅을 성공적으로 치르게 된 만큼 빈예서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고 이에 따라 이후 전국을 돌며 팬미팅과 콘서트를 개최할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으며 본격적인 활동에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팬미팅에서 빈예서가 5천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렸을 거라 예상되는 만큼 빈예서의 재산과 출연료 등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일부 대중들의 호기심은 커져 있는 상황인데요. 확실한 건 빈예서는 돈 문제에 있어서 욕심 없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은데, 솔직히 빈예서가 돈에 욕심이 있었다면 어떻게든 팬들을 이용해서 돈을 벌 방법이야 많았겠지만 이번 팬미팅에서 빈예서는 본인의 통장을 채우는 대신 지역사회에 나눔을 실천하는 훈훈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팬카페 회원들은 성금을 모아 빈예서에게 전달하는 대신 백미 1000kg를 마련하여 진주시 복지재단에 기부를 하며 빈예서 양이 경연 후 처음으로 고향 진주에서 열리는 단독 팬미팅을 기념해 저희의 작은 정성이 지역 내 소외계층에게 잘 전달되길 바란다고 전한 것입니다. 빈예서의 욕심 없는 순수한 마음을 팬들도 알아준 것은 아닌지 싶은데, 이런 빈예서의 행동이 더 기특한 이유는 빈예서가 돈 욕심을 부리지 않아도 될 정도로 넉넉한 형편은 아니기 때문인데요. 빈예서의 재산에 대해 궁금해하실 분들의 의문을 풀어드리자면 빈예서의 복잡한 가족사를 먼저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빈예서는 할머니와 자란 조손 가정으로 빈예서의 아빠는 싱글데디라고 본인이 스스로 밝힌 적이 있습니다. 빈예서의 엄마에 대해서는 공식적으로 밝혀진 게 없지만 부모님이 이혼을 했다거나 혹은 엄마가 돌아가신 게 아닌지 하는 추측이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이며, 확실한 건 현재 빈예서는 할머니와 살고 있고 아빠는 5분 거리에 살면서 빈예서를 자주 들여다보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빈예서의 가정 형편이 그리 넉넉하지 않다는 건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겠는데요. 미스트롯3 출연을 계기로 빈예서의 재능이 대중들에게 널리 알려지며 빈예서는 강력한 우승 후보로 예상이 되었던 만큼 만일 빈예서가 우승해서 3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우승 상금을 타게 된다면 넉넉하지 못한 가정 형편에 도움이 되고 그동안 빈예서를 키워주시느라 고생하신 할머니와 아빠에게 큰 기쁨이 되지 않았을까 싶었지만 빈예서는 탑 7에도 올라가지 못하고 준결승전에서 아쉽게 탈락하며 우승 상금을 차지하지 못했고, 이런 빈예서의 탈락은 일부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빈예서의 탈락이 마스터단과 제작진의 의도로 조작된 것은 아닌지 하는 의혹이 생긴 것인데, 그 이유는 빈예서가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큰 인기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스터 점수에서 점수를 얻지 못해 탈락하게 된 것이었죠. 특히 빈예서는 준결승전에서 감기로 인해 컨디션이 몹시 나빴지만 그럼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프로다운 무대를 보여줬는데, 하필이면 준결승 무대가 빈예서의 장점인 감성을 드러낼 수 있는 무대가 아니라 어려운 안무가 섞여있는 댄스 트로트라는 점 또한 제작진 측이 빈예서를 차별적으로 대우한 것은 아닌지 하는 의혹을 만드는데 단단히 한 몫을 하게 된 것인데요. 비록 탑 7에 틀지 못하고 아쉽게 8위라는 성적으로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기는 했지만 빈예서라는 가수의 가능성을 알아보고 응원하는 팬분들 덕분에 앞으로는 더 높이 올라갈 일만 남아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빈예서는 약 500만원 정도의 프로그램 출연료를 받는 것으로 알려져 상당히 합리적인 금액을 벌어들이는 것으로 여겨지며, 또한 미스트롯3 출연을 계기로 가수 이미자는 빈예서를 특별히 주목하게 되어 깜짝 선물까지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미자의 깜짝 선물이라는 말에 일부 대중들은 혹시 이미자가 빈예서를 거의 손녀로 여기며 나중에 재산까지 불려주는 것은 아닌지 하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 특히 몇 년 전 이미자가 19억 원이라는 커다란 금액의 세금을 부과했다는 소식까지 알려지며 이미자의 총 재산에 대한 호기심까지 생겨난 상황에서 사실 이미자는 지금은 소유한 재산은 딱히 없다고 밝혔는데요. 더하여 이미자는 오히려 돈이 많으면 집안에 평지풍파만 난다고 강조하며 금전적인 재산에 욕심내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빈예서에게 이미자가 준비한 깜짝 선물은 빈예서의 콘서트에 이미자가 직접 출연할 예정인 것으로 빈예서의 노래와 열정에 깊이 감명받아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하는데요. 어쩌면 전설적인 가수인 이미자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주고 깊은 관계를 맺게 된 것이 그 어떤 되지 않을까 싶어 참 다행스러운 마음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